잠들기 전에 읽는 긍정의 한 줄. 홀리스틱. 바르게, 아름답게, 정의롭게 사는 것. 이것은 모두 하나이다. 소크라테스. 우리는 삶을 분류해서 정리하는 <clears throat> 습성이 있다. 일, 프라이버시, 친구, 영적인 것, 금전, 건강, 레크리에이션. 때때로 이러한 것들이 서로 간에 다투며 경쟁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가장 좋은 것은 우리가 지닌 생의 일면들이 모두 핵심적인 가치에서 발산되어 나오도록 하는 것이다. 정의로운 행동, 남을 위하고 아끼는 행동은 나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해줄 뿐만 아니라 즐겁기까지 하다. 스포츠 활동을 즐기는 것도 다른 사람과 인간관계를 나눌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직장에서 신나게 일하는 사람은 가정에서 더 유쾌한 태도를 가질 수 있다. 늘 생기를 잃지 않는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다 보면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영적인 변화가 일어난다. 물론 은행부자도 더 탄탄해진다. 우리의 삶의 수많은 일면들을 겉으로 봐서는 서로 상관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서로 긴밀하게 얽히고 설켜 있다. 그리고 끊임없이 이어지는 나선 형태를 갖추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다. 난 내가 추구하고 바라는 모든 것이 상호 의존 관계에 있다는 걸 축하하고 격려할 거야.